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싼타페 차량인데요. 그냥 뭔가 이제 분해 작업을 하다가 신기한 걸 봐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남기려고 해요. 일단은 싼타페 차량이고요. 이번 거죠. 2020. 자, 보시면 여기 앞부분에 MQ4 여기 보이시죠? 쏘렌토 MQ4 프레임이랑 같은 걸 쓰고 있는데, 그래도 그냥 좀 어쨌든 뭐 같이 쓰더라도 요 이름은 싼타페형이랑 쏘렌토형이랑 좀 따로 해놨으면 좋았을 건데, 굳이 꼭 뭔가 내게 아닌 남의 걸 장착해 놓은 뼈대가 남의 걸 장착해 놓은 뭐 그런 느낌? 이긴 하네요. 그리고 원래 여기 뒤쪽에 쏘렌토랑 싼타페는 방열판이 없어요. 하이브리드 빼고는. 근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방열판이 있더라고요. 요즘 싼타페는 방열판을 달려 나와요. 그래도 좀 여유가 있나봐요. 같은 걸 쏘렌토랑 싼타페랑 방열판을 같은 걸 쓰고 있긴 한데 그래도 요즘에 싼타페는 달려 나오더라고요. 이거는 지금 방음 작업 하려고 하부를 다 탈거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. 싼타페 가솔린 차량이고요. 이쪽 뒤에는 커버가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원래 요소수 있는 자리, 요소수통 있는 자리이고요. 뭐 나머지는 되게 좀 심플해요. 싼타페는 예전부터 사륜이 없어서 좀 심플한 편이죠. 떼면은 그냥 다 전체 철판 같은 작업이고요. 이것도 쏘렌토처럼 실링 작업이 뭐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. 실링 처리가 쏘렌토랑 좀 비슷하긴 한데 전체적으로 다 하부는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그럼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